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조금 늦긴 했는데 카치나 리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. 제 카치나 세팅 대충 그냥 짬통 처리입니다. 이것도 부옵션 때문에 챙겨진 건데 이거 챙기는 거 아니에요. 그냥 성유물이 저렇게 떠버린 겁니다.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이렇게 세팅되어 있다. 세보창을 끼고 있고요. 잿더미 사 세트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. 원충의 바위의 치명타율, 그 다음에 사돌, 나비아라든지 노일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랑 쓸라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사돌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돌 좋은 것 같더라고. 방어력 개수 주니까 바위 애들한테 도움 되긴 해. 뭐 나비아는 못 받아가는데 뭐 노일 같은 경우에 받아갈 수 있고 뭐 그런 구조가 떨어지긴 하죠. 특성은 팔십팔 정도만 찍어봤어요. 그 얘가 지금 뒤에 보시면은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 버프도 좀 있습니다. 원충은 바위 조합 들어갔을 때 문제 없는 것 같은데 바위 조합 외에 들어가면은 확실히 이백 퍼센트도 걸려. 잘 안 굴러가요 느낌이. 그리고 이제 오늘 나중에 설명할 내용들을 좀 들어보면 아는데 저라면 그래요. 저라면 카치나는 바위 쪽 아니면 안 쓸 것 같다. 다른 조합들이 안 좋은 게 아니야. 근데 그 조합들에 들어갔을 때 역시 이제 최고의 조합이 돼야 되는 경우를 생각하게 되면은 캐릭이 많은 입장에서는 안 쓸 것 같고, 캐릭이 이제 없는 유저들 입장에서는 뭐 카즈하 대용으로 좀 쓴다든가 이런 거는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. 피중 주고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여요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거는 카치나라는 캐릭 자체를 활용하려 그러면은 바위 조합인 거고, 다른 조합에 들어갔을 때는 카자가 없거나 카자를 다른 파티에 굴려야 될 때 카자 대용으로서 카치나가 아니라 잿더미 사 세트 발사대 느낌으로 쓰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어, 근데 이제 최고의 파티만 따졌을 때는 뭐 이제 바위 쪽인 거죠 결국엔. 이걸 뭐 딜러로 쓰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딜러로 쓰기에는 역시 부족하고요. 서포터로서 사용을 하는 캐릭입니다. 잿더미를 착용하게 되면요, 바위 원소 캐릭이 착용을 했잖아. 잿더미를. 바위 관련 반응들 모두 다 피해 증가를 챙겨줄 수가 있어. 이제 결정화니까는 불, 물, 얼음, 번개까지죠. 바위도 피해량을 챙기고 얘네들도 피해량을 챙길 수 있는 구조가 떨어집니다. 여기서 당연히 이제 결정화를 떨어뜨려야 되고요. 만약에 이제 불물 동시에 했을 때는 이게 이제 잔여 구조로 인해 가지고 한쪽을 못 줄 수 있기도 하거든. 카자 했을 때 우리가 타랑카베에서 탈탈이 피해 증가랑 물 내성각이 빨리 꺼지는 것처럼 그런 구조가 좀 있긴 한데, 그래도 지속시간이 넉넉한 편이어가지고 지속시간 기본 십오 초에 뒤에 바몬 관련된 건 또 이십 초잖아. 제가 봤을 땐 거기서 확실히 이득이 있습니다. 내성각이 없는 만큼 조금 더 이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게 타당하죠. 그래서 카치나가 바위 캐릭이고 잿더미를 바위 캐릭이 착용할 거니까는 그 선에서 이 친구가 피해량 버프를 잘 수행하는 캐릭이 된다. 결정화의 이제 보호막은 덤이고요.
자, 쌩쌩이. 쌩쌩이를 앞에 던지고요. 주기적으로 이 바몬을 소모하면서 바닥을 내려찍습니다. 당연히 이제 바몬 게이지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조금 더 내려찍고 사라지겠죠. 저걸 탈 수가 있어요. 이 스킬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탑승이 가능하다. 점프도 가능하고요. 좌클릭 누르게 되면 이제 찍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낙공은 아니에요. 대신에 바몬 게이지가 빨리 깎이죠. 그리고 터치가 아니라 홀드를 꾹 누르게 되면은 바로 탑승하면서 쌩쌩이를 소환을 합니다. 그리고 암벽 등반이 아주 쉽게 가능하다. 바몬 게이지 양 때문에 나타 지역이 아니게 되면은 역시 이제 좀 금방 꺼지죠. 나타로 이동해 볼게요. 나타에서만큼은 이런 느낌. 나중에 이런 걸 더 잘하는 캐릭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. 뭐 오성에. 하지만 현 시점에서는 아주 등반을 잘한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원소 스킬 역시 이제 결정화가 일어나면은 결정이 떨어지고, 이렇게 되면은 물이랑 이제 바위 쪽에 피해량이 들어가는 거예요. 잿더미 사 세트가. 자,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. 이 소환된 이제 쌩쌩이의 범위가 조금 더 이제 유리해지겠죠. 근데 이제 제가 재소환이 됐잖아요. 요거는 이제 별자리입니다. 보통 이제 별자리가 없게 되면은 위치만 바꿔요. 재소환이 아니라. 이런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제 E 스킬이랑 Q 스킬이랑 번갈아 쓰게 되면은 그 결정화를 일으킨 구조물을 우리가 이제 위치를 재설정할 수 있는 느낌이긴 한 거죠. 이게 나비아 구조에서 결정화를 만드는데 도움을 줘야 되는 바위 구조물이 그 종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스가 지나가게 되면 사라지잖아. 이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구조물이 깨지는 걸 떠나가지고 보스의 hitbox 판정이 있는 곳에 구조물을 세우게 되면은 암주가 생성이 안 되고 사라지잖아요. 얘는 그런 문제가 없긴 해. 그러한 문제점들을 나비아 조합에서 어느 정도 해결하고 나비아 조합에 편성할 수 있는 캐릭이거든요. 얘는 아니에요. 이래버리면 세워지지가 않아. 얘는 세워지잖아. 이거 얼마나 좋아. 그래서 나비아 파티 이제 바위 캐릭이 한 명 더 채용되어 가지고 결정화 생성에 도움을 줘야 되는 캐릭이 필요한데, 종류가 행하던 그 암주의 역할이 가지고 있던 그 깨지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지 않다. 게다가 여기에 플러스 바위 피해량을 줄 수 있고 잿더미를 통해 가지고 피해량까지 챙겨줄 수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. 물론 이제 내성각은 없습니다, 본인이. 근데 바위 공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내성각이 있으니까는 개인적으로 나비아 조합의 종류보다 쓰기 좋았어요. 어, 특성은 이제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 붙어있고 카치나 방어력만큼 쌩쌩이 주는 피해 증가하고 데미지 큰 의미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요거는 이제 나타 특성이고 넘어가게 되는 거죠. 사성이니까 이거부터 볼게요. 사성 애들은 여러분들이 뚫려야 좀 쓰잖아요. 일 돌에 보시게 되면은 쌩쌩이의 탑승 또는 내릴 때 결정화를 끌어오고요. 이때 이제 원소 에너지를 회복합니다. 내부크로 오 초고요. 그리고 이제 궁을 썼을 때 바몬 에너지를 조금 더 획득하고 쌩쌩이가 없으면은 소환을 합니다. 그 위치도 바꿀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애초에 위치를 바꾸는 거는 명함에도 설계가 달려 있습니다. 자신 곁으로 소환한다. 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드에 있는 적들 수에 따라 가지고 내 파티원들에게 버프량이 달라집니다.
물론 이게 방어력 버프여가지고 방어력 기반 애들만 이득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방어력 버프들이 개체수에 맞춰가지고 증가한다. 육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수 추가. 바로 이제 파티 조합 평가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이 조합 나비아 조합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종려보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비아 치오리 쓰는 조합보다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나비아 종려 쓰는 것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. 결정화 통해 장전이 되는 총알수가 확실하게 이점이 느껴졌고요. 그 다음에 내성각이 빠지는 점은 솔직히 신경 크게 안 써도 되는 게 바위 공명 자체가 내성각이 있습니다. value 측면에서도 밀리지가 않아요. 게다가 물 피해량 증가도 줄 수 있죠. 다만 여기서 이제 피해량 공급이 넘치니까 이 효율이 엄청나게 뛰어나진 않거든. 내성각이 좀 더 뛰어나다 할 수 있는데 전반적인 이제 사용 편의성, 결정화, value가 비슷한 점을 봤을 때는 이 자리 좋다고 좀 보고요. 밑에 보이시는 향릉 밴했을 때는 역시나 이제 피해량 버프가 넘치지 않으니까 아까 봤던 넘친다는 문제점은 없긴 하죠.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괜찮았고요. 그 다음에 노엘 조합, 노엘 조합 괜찮더라. 그래서 노엘맘들이 또 이제 쓸 조합들이 늘어났어요. 제가 보통 on-field 캐릭 앞에 두잖아요. 근데 이번에 on-field 캐릭 앞에 두지 않은 이유가 저걸 그대로 읽으면은 카푸치노 조합이죠. 자, 그래서 저렇게 놓습니다. 카푸치노 조합. 카치나가 구조물이어가지고 치오리 타모토 판정 있죠. 그게 한 개 더 뜨죠. 치오리 포텐셜이 올라갑니다. 치오리한테 방어력 주고 노엘한테 방어력 주고 바위 원소 피해량 주고 그 잿더미 사 세트 활용하고 행위 구조물 판정이죠. 보여줄게요. 왜 구조물 판정인지. 타모토라는 녀석이 구조물이 있으면 한 개 더 소환되거든요. 구조물 판정이어가지고 저렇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방금 봤던 노엘 조합이 어떻게 보면은 뽕을 제대로 들고 가죠. 이 시너지 구조를 최대한 활용하고 있는 조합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튼 잿더미 사 세트라는 게 파티의 피해 증가를 최대한 많이 받아가고 서브 딜러들이 많이 편성되는 조합일수록 이점이 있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. 사십 퍼센트를 캐릭이 많을수록 이득인 거잖아. 걔들이 전부 다 서브들이 넣고 있다 그러면은 당연한 건데 이 조합 같은 경우에는 얘 빼고 다 딜링이잖아. 물론 엄청나게 뛰어난 딜링은 노엘은 아니겠지만 노엘은 애초에 on-field healer로서 풀이나 어떤 힐 구조를 만족시키면서 자신이 딜이 나오는 하이브리드 구조잖아요. 근데 얘 딜이, 딜이 세니까는 딜딜딜 다 가져가는 거죠. 저는 요렇게 쓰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. 카치나를 뽑아서 쓴다 그러면은. 근데 이제 요런 조합들이 썼을 때 좋다는 얘기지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기존의 나비아 조합을 쓰고 있던 유저들이 뭐 예를 들면 이제 나치 조합이라든가 나종 조합 쓰고 있다가 카치나가 월등히 뛰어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갈아타기 위해서 뽑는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뽑아놓고 봤더니 좀 육성을 좀 했고 갖다 쓸만한 상황이 돼서 갖다 끼운다, 돌려 쓴다 뭐 이런 느낌인 거지. 더 뛰어난 조합이기 때문에 가야 된다 이런 구조는 아닙니다. 역시 이제 쓸 수 있는 조합들이 더 늘었다 이렇게만 좀 바라보셔야 되고, 그랬을 때 나비아 조합에 쓰는 게 상당히 괜찮더라, 노엘 조합에 쓰는 게 상당히 괜찮더라. 이토도 데미지가 잘 뜨게끔 만들어주긴 하더라고. 근데 대갑축이 안 됩니다. 대갑축이.
보시면 이제 사 번 자리에 원소 캐릭 하나 정도는 써줘야 그 잿더미를 발동시킬 수가 있는데, 그나마 장점은 잿더미가 지속시간이 길잖아요. 아, 이거 하나를 빼고 이렇게 넣자니 이거 잿더미 활용이 안 돼. 그럼 카치나가 들어올 이유가 뭐가 있어? 그래서 원소 캐릭터를 베넷이 굳이 아니더라도 다른 캐릭터 넣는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면 코코미 잿더미 유지는 잘 되는데 대갑축이 안 된다는 거야. 우리가 이제 이 친구 버프 주는 거를 서브 딜러가 가져가는 구조가 예쁘게 떨어져야 좋다고 했었잖아. 고로가 피해량 사십 퍼센트 가져가서 뭐해? 베넷이 불 피해량 가져가서 뭐하냐고. 게다가 얘가 피해량 사십 퍼센트 가져가서 뭐하냐고. 그 딜이 나와봤자 얼마 안 나온단 말이야. 그럼 이 구조에선 결국에는 그 뽕을 보는 게 아니라 이토한테 몰빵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버프량이 조금 더 많아야 되지 않나, 혹은 다른 구조를 쓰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거든요. 그래서 서브 딜러를 하나 더 넣으려고 봤더니 원소 문제가 발생을 해요. 근데 얘를 또 빼자니 좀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대갑축이 좀 안 된다. 근데 이제 이 조합도 쓸만하다라는 거죠. 애초에 이제 이토가 가지고 있던 문제점이니까 이거는 카치나의 문제가 아니라 이토가 대갑축이 안 된다는 그 스스로 본연의 고질적인 문제가 좀 있더라. 만약에 이제 이 친구 뺀다 그러면은 이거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좀 합니다. 이랬을 땐 푸리나가 일 돌 이상은 뚫려야겠죠. 내려가서 원래 이제 카즈하 쓰던 조합이죠. 카즈하 백출 혹은 뭐 종려진, 종려 카즈하 이렇게 쓰던 조합인데 여기 이제 그 친구들을 빼고 뭐 카즈하 대체로 쓴다든가 종려 대체로 쓴다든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도 역시 이제 이 친구가 유독 더 세고 좋다 뭐 이렇게 좀 보기는 어렵고요. 카즈하를 다른 파티에 굴릴 수 있다, 뭐 혹은 종류를 다른 파티에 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고 나아가서 이렇게 썼을 때 괜찮습니다. 내성각이 빠져가지고 뭐 value가 더 월등히 뛰어나지진 않는데 이제 이렇게 쓰게 되면은 피해량이 좀 가하더라도 결정화 좀 있고 피해량 줄 수 있고 해서 들어가진다. 뭐 종합적으로 보면 그거죠. 카즈하 또는 종려를 다른 파티에 굴리고도 카치나가 들어간 이 조합들이 포텐셜이 크게 밀리지 않고 잘 쓸 수 있는 조합이더라. 그래서 이거 괜찮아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괜찮습니다. 여기 원래 카즈하 쓰잖아요. 역시 카즈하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써도 괜찮더라. 쭉쭉쭉쭉 다 비슷해요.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쓰던 카즈하 자리, 종려 자리를 카치나가 잠깐 대체를 할 수 있더라. 그래서 일부 자리는 종려보다 카치나 쓰는 게 더 좋게 느껴지더라. 이거 얘기만 좀 하겠습니다. 이거 얘기만. 이게 물 쪽에 결정화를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요. 이 설명을 좀 위해 가지고 예시사항을 한 두 개 정도만 드릴게요. 첫 번째 예시사항은 타량카베. 카즈하가 여기서 우리가 내성각이랑 피해량 증가를 탈탈이한테 온전히 주지 못하죠. 사이클 수행하는 기간 동안 탈탈이가 퇴장의 제한을 좀 건다는 점 플러스 원소가 부착이 되었을 때 물이 먼저 역전되거나 상황에 맞춰가지고 물이 묻어있을 필요가 있을 때 불이 묻어있을 상황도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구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탈탈이 긴 시간 동안 물 피해량 증가랑 물 내성각을 시팅을 받고 딜링할 수 없는 환경이 깔려요. 타랑카베 쓰는 분들 어떻게 하냐면요. 먼저 물 쪽에 확산을 시키고 빨리 사이클 굴려가지고 딜 사이클 초기에만 물피 증가, 내성각이 유지되게끔 하고 이때 최대한 끝나기 전에 탈탈이 궁도 씁니다.
증발 맞춰가지고. 그리고 이후에 이제 한동안은 물 피해량과 물 내성각이 빠지고 향냉이 이제 메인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구조가 예쁘긴 해. 어차피 탈탈이 평타가 엄청 센 건 아니니까. 근데 이제 또 한 개 더 있죠. 라이오슬리. 라이오슬리 조합에 우리가 융해를 섞어 쓰잖아, 연소랑. 그 라이오슬리랑 에밀리랑 카즈하랑 토마 쓴다고 좀 봅시다. 요렇게 쓰려고 봤더니 이 카즈하가 라이오슬리 얼음 내성각이랑 얼음 피증을 주기가 쉽지가 않아. 뭐 하더라도 똑같은 거야, 탈탈이처럼. 첫 번째 때 라이오슬리 얼음 확산을 하고 사이클 쓱 굴러가고 라이오슬리의 첫 번째 캉캉만 어느 정도 그 얼음 내성각과 피증을 적용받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라이오슬리는 두 번째, 세 번째도 캉캉을 하니까 그때는 지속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이 구조적인 문제가 원래 카즈하한테 있고 이거를 최대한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 이중 확산이라는 것도 등장을 해서 활용을 하는데 근본적으로 해결하기가 어려워요. 증폭 조합에서는. 격변 쪽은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고 특히 이제 감전 쪽은 무지성으로 해도 되거든요. 근데 이게 안 돼. 근데 이러한 문제점들을 카치나 말고요. 잿더미의 어떤 구조 문제긴 하죠. 바이가 잿더미를 썼을 때 똑같은 구조를 가집니다. 내가 직접적으로 활용하지 않으려고 하는 원소에 맞춰가지고 잿더미를 착용하게 되면은 카자 가지고 있던 그런 구조적인 문제, 증폭에서 둘 다 줄 수 없었던 문제를 똑같이 가져요. 말라니 조합이 대표적인 예시인데 말라니 조합에서 이 친구한테 물 피해량 증가를 제대로 넣기 위해서는 물을 한번 결정화를 까고 가야 돼. 근데 첫 번째 사이클은 상관이 없거든요. 물을 한번 하고 가면은 지속시간이 기니까 되긴 해. 두 번째 사이클 때 그 연소 타고 있는 걸 역전시키고 물이 유지되면서 카치나가 결정화를 만들고 가기가 쉽지가 않아요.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데 근본적으로 또 안 된다. 자, 이걸 좀 아시고 계시면 되고 첫 번째 사이클만 받는 데 있어가지고 그것만 봐도 괜찮더라. 근데 이거는 잿더미 착용자를 바꾸면 됩니다. 예시 좀 들어볼게요. 불불 물물입니다. 이 조합이 무조건적으로 한 캐릭이 증발이 가져가는 구조가 아니라 봅시다. 막 섞여 들어가. 이 경우에는 아까 얘기했던 증폭 구조에 생기는 두 개 다 받아갈 수 없는 단점 있죠. 그거에 문제가 안 생겨요. 어차피 물 불이면은 착용자가 물이면은 상관없잖아. 그래서 위에 얘기했던 문제는 어떻게 했을 때 생긴다? 바꾸자 하는 캐릭이 불과 물인데 다른 원소가 잿더미를 착용했을 때 생기는 문제예요. 그걸 지금 우리가 카치나가 잿더미를 착용을 할 거니까는 언급을 하는 거고, 나중에 실로닌이 착용했을 때도 비슷한 구조적인 문제가 있을 것이다. 청록이랑 같은 거죠. 결국에 이 잿더미란 녀석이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구조끼리는 저, 서로 줄 수가 없는 거거든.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짜려고 하는 서버들이 편성된 원소들이 있죠. 파티에 불과 물이 서버들인데 잿더미 착용자가 물 캐릭이 아닌 거야. 그랬을 때 생기는 문제라서 실로닌이 이제 다른 캐릭터의 원소 들어갔을 때에 이런 증폭 반응 구조에 일방적으로 버프를 많이 주는 상황을 못하게 밸런싱을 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그렇겠죠. 청록도 그게 안 됐으니까, 어려웠으니까. 증폭 애들은 뭐 두 배수, 일 점 오 배수 가버리니까 그거를 좀 막아둔 것 같습니다. 바이 캐릭 꼈을 때. 근데 이거는 바이 캐릭 꼈을 해. 예를 들어가지고 마비카가 새로운 신규 성유물이 나올 수도 있는데 만약에 안 나오고 마비카가 잿더미를 낀다 그러면은 마비카로 짜는 모든 불조합들은 서로 간의 비중을 상시 유지받을 수 있는 구조가 탄생을 하기도 해요. 착용자에 따라 가지고 잿더미에 불가능했던 구조랑 가능했던 구조가 좀 바뀐다. 이거를 카치나가 착용했을 때는 바위가 끼다 보니까 물물 주긴 어렵다. 바위가 꼈으면은 바위 쪽으로 붙는 게 이거를 활용하기 제일 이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애초에 잿더미가 원소 관계없거든요. 착용자에 맞춤 원소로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으니까. 더 있는데 의미 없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굳이 이제 안 가져왔고요. 여러분들이 쓰시던 카즈하랑 종려가 쓰던 자리를 대체를 할 수 있는 캐릭이다. 카치나 혼자서는 안 되고요. 카치나 플러스 잿더미일 때 그들을 어느 정도 대체가 가능하다. 근데 카치나라는 캐릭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건 역시 바위 쪽에 붙을 때 이렇게 생각을 좀 합니다. 세팅은 제가 가이드 때 싹 다 정리를 해드릴게요. 근데 딜 세팅은요, 역시 이제 고인물들 장난감이지 않을까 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유저들은 그냥 원충 잘 챙겨주고 뭐 방어력 챙겨도 되고 잘 굴러갈 수 있게끔만 적당히 던져주는 게 정배라고 봐요. 그랬을 때 해보창이 역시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원충 잘 굴러가면 좋잖아요. 성유물은 잿더미 사 세트 끼면 될 것 같고요. 원충 시계 끼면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, 저는 바위 원소 피해 보너스 줬는데 뭐 딜이 엄청 세지 않아가지고 대충 방어력 던져주거나 해도 무관합니다. 뚜껑은 이제 해보창을 끼고 있으면은 역시 취약이겠죠. 그러니까 아닌 경우에는 적당히 짬통. 바위 파티 쓸 경우에는 사도리 괜찮은 것 같아요. 바위 파티 한정으로. 특성은 저는 찍긴 했는데 이것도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.